마지막으로 서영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세요.
예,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당연히 국정감사에 출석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법원행정처장, 조희대 대법원장이 국정감사에 출석하는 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저희들은 출석 의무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국회법 위반입니다. 국회에 출석해야 한다는 걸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조희대 대법원장, 이재명 대통령 후보 사건이 항소심에서 무죄가 났습니다. 항소심에서 무죄가 났는데 이재명 대표의 답변서가 있자 하루 만에 사월 이십이일 전원합의체로 회부합니다. 이게 맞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답변하세요. 이재명 대표 건을 하루 만에 전원합의체로 올리는 게 맞습니까? 그리고 다음 날로 파기환송 표결을 하는 게 맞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단 이틀입니다. 대통령 후보와 관련된 사건을 이심에서 무죄가 났는데 삼심에서 단 이틀 만에 표결합니다. 이런 사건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 법원행정처장, 이런 거 본 적 있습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월 이십팔일 날 이제 항소심 선고가 되고 그 대법원에 접수가 되고 삼월 이십일일부터 기록을 검토한 것으로 나와
자, 사월 이십이일 날 이 부에 배당됐는데 그것을 사월 이십사일 이틀 만에 표결해요.
자, 경위들께서는 위원장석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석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제자리 돌아갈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한민국 국민의 불신을 사는 겁니다.
보이도록
이게 법원들 모두의 생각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법원 판사들의 의견을 보여주세요. 법원 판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희대 사퇴해야 된다고. 왜 이틀 만에 이렇게 파기환송시켰냐고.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자, 칠만 페이지 기록은 책, 저기 보세요. 칠만 페이지의 기록은 책 몇 권입니까? 이백 페이지 책 삼백오십 권이에요. 칠만 페이지 기록이라고 하는 건 이백 페이지 책 삼백오십 권이에요. 이걸 이틀 만에, 단 하루 만에 볼 수 있습니까? 대선 후보와 관련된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윤석열을 끌어내렸고 김건희를 감옥에 보냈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한민국 사법부의 수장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서서 이틀 만에 표결을 시켜요. 이럴 수 있습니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이재명 사건 무죄난 사건을 전원합의체로 올리더니 이틀 만에 표결시켰어요. 사월 이십삼일 날 대법관들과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우리에게 가지고 온 자료에 의하면 사월 이십삼일 날, 사월 이십이일 날 전원합의체로 하고 사월 이십삼일 날 대법관들이 밥을 먹었어요, 여러분. 사월 이십삼일 날 대법관들이 밥을 먹더니 사월 이십사일 날 표결을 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사월 이십삼일 날 대법관들이 밥을 먹고 사월 이십사일 날 표결을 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단단히 이야기해야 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사월 십육일 겁니다. 뭔 헛소리예요? 사월 이십삼일 날 이렇게 가지고 온 여러분의 영수증에는 사월 이십육일, 그리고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데 사월 이십이일 전원합의체로 조희대가 끌어올리고 사월 이십삼일 대법관들이 모여서 밥을 먹고 사월 이십사일 날 표결했어요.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날려보내려고 한 겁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묻겠습니다. 윤석열과 만난 적 있습니까? 윤석열과 만났고 윤석열로부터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묻고 싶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 답변 못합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그러면 한덕수와 만난 적 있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묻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대구 경북고, 정상명도 대구 경북고, 조희대 대법원장 판사들이 이야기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못했다고. 하나 더 물어보겠습니다. 지귀연 판사, 지귀연은 룸살롱 윤리감사관, 지귀연 윤리감사관, 윤리감사관.
예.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어요, 안 갔어요? 룸살롱 갔어요, 안 갔어요? 자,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고 지귀연이 핸드폰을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예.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고 지귀연은 핸드폰을 바꿨고 지귀연은 대한민국에서 한 번도 있은 적이 없는 윤석열을 구속 취소했어요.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법원행정처장은 왜 지귀연을 교체하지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공수처에서 자료를 내라고 윤리감사관에게 얘기했는데 윤리감사관은 왜 공수처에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어요? 지귀연이 핸드폰 바꾼 거 알아요, 몰라요? 그리고 마지막 제주 오창훈 판사, 여경은 판사 꼭 올려주세요. 제주의 이 판사들이 이야기한 내용을 단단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주의 판사가 여성이 나오는 집 가자고 오판사 여경은 사법거래 룸살롱 접대 의혹. 다음 카톡 보내주세요. 카톡. 카톡을 크게 들어봐 주세요. 카톡을 벌면 오늘 애기 나오는 집 보러 갈까? 판사한테 변호사가 애기 나오는 집 보러 가잡니다. 애기 나오는 집. 이러고 이런 판사들 그대로 주는 조희대는 도대체 이런 사법부는 됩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 서야 대한민국의 법원이 잘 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기 나왔잖아요. 애기 보러 갈까? 애기가 어디 나온 이름입니까? 그런데 저 판사를 그대로 둡니까? 저 오늘 오셨구나 라고 하는 영상이 나와요. 저게 뭡니까? 이 정도는 법원행정처장이 답변할까요? 아니면 윤리감사관이 답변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에게 재판받을 때 저런 자료는 다 유죄의 증거예요. 그런데 왜 법관들에게만 유죄의 증거가 되지 않고 법관들만 보호되는 거죠? 수없이 많은 귀한 법관들이 현장에서 그 귀한 일을 하는 동안 왜 대법원장이 대선에 개입하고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를 교체하는 파기환송을 시켰고 그래서 선거 중립을 위반했고 지켜야 하는데 과 지귀연 판사 등이 이것을 지켜주지 않는 겁니까?
네, 서영교 의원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질의했고 답변 요구합니다.
서영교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네. 조용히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세요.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파기환송 때문에 질의하는 거야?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파기환송 때문에 질의하는 거야? 질의 들었으면 될 거 아닙니까? 파기환송 때문에 질의한 거예요? 대한민국에 이런 재판이 있었습니까? 대한민국에 이렇게 이틀 만에 표결하는 재판이
네, 잠시 감사를 중지하였다.